자, 싱크대
그 덩어리 갖고 그런 거 같진 않고.
싱크대 불러갖고
왜 저러지? 이게 뭐야? 아, 여기 비추면 좀 아우 안 보인다. 조금 더 내려보세요. 스톱. 응, 뭐야 이거? 몇 미터 들어갔어? 삼 미터?
음.
이게 뭐냐고. 다른 거는 옆에 들어온 건 없죠? 이게 식시는 빨리려나? 삼 미터가? 안 빨릴걸? 오, 빠진다. 오케이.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물 빠진다.
응, 이거 뭐지?
건드리니까 빠졌네.
응, 얘가 있네.
예, 여기 이거네. 건드리니까 빠지네.
자, 삼 미터 정도 집어넣는데
얘가 뭐냐고.
음.
잠깐 와보실래요?
여기 무엇이냐?
잠깐 와보세요.
안에 하얀 거 보이시죠?
예.
아, 아, 가게 왔어요?
예, 지금 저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게 뭐예요?
아, 잠깐 가볼게요.
예, 내시경으로 살짝 건드리니까 좀 약간 물이 좀 빠지긴 하는데,
지금 요 얘가 끼어가지고 걸렸다가 들었다 놨다 하는 거예요.
음,
얘, 얘가 뭔지 돌하고 뭐 있는 것 같아. 어, 너무 많이 났어.
털어야 돼. 됐다.
잠깐 더 들으세요. 여기 막힌 거예요. 얘가 뭔지 모르지. 지금 하얗게 비쳐가지고.
네.
얘가 막고 있다가 어떨 때는 열려가 있다가 그때 막혔다 그러는 거예요. 그 얘를 털어야 돼. 쑤시는 게. 여기 나머지 기름이에요.
옆에도 기름
음.
응.
안쪽에도 뭐 지금 꽉 막힌 것 같은데.
지금 얘가 여기 들었다 놨다 해. 지금 이게 어떤 놈인지 몰라도.
아, 지금 물이 안 나가네.
아, 아니 얘를 그건 그래서 우리가 알아서 보시라는 거예요.
저기.
알아서 이걸 끄집어내든지 털어내든지 해야 돼요. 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얘 때문에.
자, 석션 go.
고! 자, 물을 채우고 다시 한번
Go.
고! 아, 석션 후 다시 아까 삼 미터 자리 찾아가면 되고요. 없어. 한번 넣어보세요. 이, 이게 뭐지? 안 들어가죠?
거기 엘보 같은데?
일부 일부 같은데.
엘보가 아니야. 엘보인데 안쪽에 엘보처럼 보이는, 그 아까 지금 그게 껴서 그렇구나. 안 들어가죠, 형님? 안 들어가, 형님? 안 들어갈 것 같아. 뭔가 꼈어. 낀 거야, 이거. 형님, 이거 낀 거예요. 어? 한번 보시죠. 잠깐만, 잠깐만, 형님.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조금만 빼. 어. 요거야, 요거. 요게 엘보가 아니고 이게, 이게 지금 시공을 잘못한 것 같다. 이게 보이면 안 되거든.
엘보가 아니라고? 엘보는 뭐 T자 아니야?
그쵸, 그쵸. 안 들어가잖아, 엘보에서. 엘보에 안 들어가면 안 되거든.
동그란 것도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툭 튀어나온 것 같잖아, 이렇게?
어, 튀,
음.
이게 들어간 것 같진 않고.
튀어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들어가야 엘보잖아.
음.
예.
들어가야 엘보인데 얘가 지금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고. 그러니까 얘도 안 들어가는 거야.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저기 있잖아요. 저기.
희한하네. 이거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안에가 이렇게 돼서. 얘 엘보 외곽 같은데?
음.
<laughs> 배각이 거기 있으면 어떡해.
지금, 지금 원인은 얘 때문에 그런 건데. 혹시 이거 주름관으로 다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아니야, 아니야.
주름관 아니에요? 이거? 봐봐요.
잠깐만.
이거 주름관이잖아.
응.
주름관이잖아. 주름관. 요것도 주름관이잖아. 주름관을 이렇게, 주름관을 여기다 놨어.
주름관이어도 상관없지.
그러니까 주름관이랑 상관없는데, 주름관 쪽에다 이거를 꽂아놨어.
응.
어? 이게 뭐야? 그거 봐. 튀어나왔잖아, 이게. 이게 잘못됐네. 이거를 어떻게 상상? 주름관 여기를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를. 너무 앞쪽으로 나가서 얘랑 얘랑 아래로 떨어지는 데가 있나봐. 아래로 떨어지는데.
음. 떨어진데 낑겨져 있다고?
그러니까 이쪽 배관을 너무 길게 잡아가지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유격이 없다라는 얘기지. 음. 지점을 찾아야 돼. 지점을 찾아주면 좋긴 하지. 지금, 이- 지금 이 상태에서 물은 잘 내려간단 말이야. 그냥 또 막힌단 말이야, 그러면.
한번,
예.
아니, 물 열어봐야 돼. 그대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잘 내려가. 그래서 뒤쪽에 배관에 콤봉이 됐어요. 이 배관에. 배관에. 배관을 잘라서 이제 끄집어내려고 합니다, 이제.
이 정도 자를까요? 상관없어요. 어디로 잘라서.
예, 좀 밑으로 자르세요. 예.
내시경 뺄게요.
어?
내시경 뺄까?
아니, 카메라 빼야 돼?
아, 내시경 뺐나?
아, 이렇게 빼?
어.
이거 파이프 있잖아요.
니빠.
위에 조금 내렸어요.
예.
아까 여기 뭐,
어, 예, 그러니까 주저앉았다고.
니빠 가져와.
아, 그게 때문에.
그래서 니빠.
어? 이뻐?
됐어.
응.
맞네.
어떻게 됐어요?
딱 내시경 여기 딱 바로 앞에 있어.
어? 어떻게 됐어요? 아, 봐봐, 봐봐.
바로 앞에.
자, 오, 오, 오시라 그래, 저기.
좀, 아니, 좀 집어넣으라 그래.
아니, 아니, 됐어.
야, 이렇게 됐네.
저기 오시라 그래, 남자분. 아, 그 아줌마는 어디 갔어?
갔어요. 남자분은 갔고. 어.
응?
사모님! 한번 와보세요. 한번 보세요.
저 내시경 밀어봐. 아, 왔어? 아니, 됐어?
안 밀어도 돼.
왔어. 응.
그거 뭐.
니퍼 여기 있어요.
음, 이렇게 됐어.
자, 하이라로 내시경 빼고.
그러니까 얘가 막고 있지, 얘가.
내시경 빼고 물 봐.
그 엘보가 아니잖아, 얘가. 이,
돼, 돼야 돼요?
어, 내시경 빼고, 물, 물 호수.
이 배관이.
얘가 막았다고요?
응.
예.
그저 그, 아니 그 전에는 그럼 어떻게 나- 내려가서 한 이십 년 된 일인데 이십 년도 넘었는데
얘, 얘 배관이 막은 거예요.
아무튼, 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렇게 봐, 이렇게 막히니까 물이 내려가냐고, 내려가지.
이쪽에가 하수도 구멍인데 여 아니 여기 여기라고 여기 그 뚜껑 열어봐요.
예, 이게 하, 하수구가 이리 왔다고.
요거 요거 거기라고.
요건 요거하고 연결 같이 돼 있는 거고, 저기서 여기 놓았다고. 이것 때문에 그렇다고. 예?
자, 좀 싱크대 물 튀니까 또 잘 나오네. 그래서 오케이.
사장님, 이거 잘라버려요, 여기까지.
예, 좀 잘라야 돼, 길어.
음.
그러니까 맞네. 예, 많이 받으세요. 이게 우리가 주저앉아서 그래, 주저앉아서.
아니, 아니, 잠깐만, 더 내려가세요.
요만큼 자를까?
예, 주저앉아가지고 자르시고.
약간 더 올려봐. 약간 더 올려. 수도.
<laughs>
방구.
아, 지금 물 내, 아, 지금 물 내렸대, 한꺼번에.
예.
집게, 집게나, 저거, 밑밥.
잘 내려가지고.
아까님 갖고 오지 않았어?
니빠 여기 있어요.
좀 잘라버려. 아니, 그냥 작게는 잘라요. 상관없어요.
예.
여기까지 또 치워.
속해도 있어. 여기 있다.
조금 더 안 잘라내도 돼요?
네, 이렇게 잘라놨잖아.
아니, 그러니까.
응.
아, 그럼 지금 딱 요만큼이네?
응. 양쪽도 이렇게 잘라.
지금 물 계속 내리시네.
아줌마가 의심, 의심을 해. 아, 그 아, 아들이 봐야지 알지.
그러니까.
아니 아니 저번에 나와 있는 거 그거.
이, 이 그래, 하이루가 이야기 좀 해줘야 또 얘가, 얘가 말이 잘 통할 것 같아.
아니, 그래, 안 칠해도 돼요, 당연히. 한 번만 쑥 그려, 그냥.
말이 잘 통할 것 같아.
아줌마고 하이로.
아줌마 숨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들고 잡아주고. 잡아요. 잡아요. 깍 잡아요. 두 손으로. 빨리 잡아야 돼. 삼 초만 묻어. 잡아요. 오케이, 됐어. 자, 이빠.
저 밑에.
벌써 더 완료했네.
아니 얼마나 테스트 하려고 그래. 그냥 그냥 물 한번 받아가지고 테스트 한번 <laughs> 하면 되지. 계속 테스트. 지금 몇 번째야 지금. <laughs> 지금 원인 보여줘도 그러지.
하이라로 정리.
스위치 좀 빼주세요.
아니.
스위치 좀 빼줘.
예? 아, 예, 예.
계속 버리시고 바로 좀 버리세요. 막히면 전화 주시고요.
안녕하시고. 자, 마칩니다.